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이제 요청하신 주제인데요. 아, 저도 이 내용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재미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아주 다각적인 그런 주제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알파벳이 이소모픽 랩이라는 회사를 신설을 했습니다. 왜 신설을 했을까? 한번 보시죠. 이제 에이아이의 활용도가 가장 높은 분야가 바로 바이오입니다. 바이오는 아, 반도체하고 자동차를 합쳐놓은 것보다도 이제 큰 산업인데요. 헬스케어 분야에서 어떤 곳에 이제 활용이 될 수 있는가라고 이제 질문을 드렸더니 환자 데이터 분석을 통한 정확한 진단이라든가 잠재적인 전염병의 조기 발견, 그 다음에 의료 영상, 특히 이제 진단 분야에서 쓰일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가장 많이 활용되고, 진짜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에이아이가 이렇게 활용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 약을 만드는데 어떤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알파벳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알파벳이 구글을 들고 있고, 그리고 아더베트라는 기타 투자 자산들을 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뒤에 이제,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칼리코라는 헬스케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 그 다음에 베릴리라는 노화 방지와 관련된 회사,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딥마인드, 의료 에이아이 관련한 그런 회사입니다. 여기에 이소모픽 랩스라는 회사를 딥마인드가 만들었습니다. 과연 왜 만들었는지 한번 뒤에 보시죠. 아, 이소모픽 랩스라는 회사를 만들면서 만든 사람은 딥마인드의 씨이오인 하사비스입니다. 하사비스는 이소모픽을 만들면서 상업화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딥마인드는 상업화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반면에 아, 아이소모픽은 상용화하는 회사다라는 걸 굉장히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이름에 모든 뜻이 담겨 있듯이 이소, iso라고 하면은 그리스어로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morphism이라는 것을 찾아보니까 모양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아, 모양이 동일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슨 모양이 동일할까라는 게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그 설명을 다 듣고 나면 아실 텐데, 아이소모픽이 만드는, 그려내는 단백질의 삼 차원 모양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속에 타겟팅하는 그 단백질의 삼 차원 모양하고 정확히 일치할 것이다 라는 어떤 자부심과 희망을 가진 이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이 물리를 표현하는 가장 좋은 수단이듯이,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생물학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사비스가 내비쳤습니다.
상업화하는 그런 회사에 대한 그 배경 설명을 어, 드렸고요. 다음으로 이 회사가 과연 무엇을 해서 상업화할 것이냐라는 말씀을 드리면은 구조생물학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구조생물학이 뭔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단백질과 같은 생체 고분자의 입자 구조를 고해상도로 연구하는 생물학의 한 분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 한마디로 얘기해서 단백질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단백질의 구조를 연구하는 방법은 엑스선 회절 방법, 그 다음에 극저온 전자현미경, 그리고 인공지능이 새롭게 이제 떠오르는 거죠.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단백질의 모양을 예측을 했던 겁니다. 왼쪽에 보시는 그림은 방사광 가속기라고 하는 겁니다. 오창에도 이제 새롭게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이 방사광 가속기에서 아주 강한 빛을 받아서 엑스선 회절 방법으로 단백질의 그런 구조를 밝혀낸다고 합니다. 단백질의 그 구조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단백질 구조를 오 주 만에 밝히는데 이런 방법들이 크게 기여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단백질이 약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이 단백질에 있는 그런 틈새라든가 그 다음에 포켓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그 안에는 어떤 분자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치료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백질에 결합해서 기능을 억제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내는 게 이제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삼 차원 구조를 밝혀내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약물이 오십세 개라고 해요. 그 중에서 스물한 개가 이 단백질 구조로 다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단백질의 구조를 밝혀내는 거는 대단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부가가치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는, 아, 그런 분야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약의 사십 퍼센트는 단백질의 구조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는 거고, 이 단백질 구조를 그것도 아주 빨리 그리고 명확하게 정확하게 밝혀내겠다라는 게 바로 구조생물학이라는 겁니다. 구조생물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면, 왜, 왜 이 분야를 이해해야지 좋으냐면, 뒤에 가면은 서로 이제 그 깊게 내용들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어, 내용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이 내용은 아, 쉽게 이해를 하실 텐데, 디엔에이에서 메신저 알엔에이가 나오고 메신저 알엔에이에서 또 펩티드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아미노산 덩어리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나서 아, 이것들이 이제 접히면서 아, 단백질이 되죠. 단백질은 이 차원이 아닙니다. 실을 구겨놓은 것처럼 삼 차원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아, 과거에는 펩티드를 보고 단백질을 예측을 하려고 했어요. 그러던 것을 아, 그럴 필요 없겠다. 어차피 디엔에이가 단백질이 되니 디엔에이 sequencing을 보고 그 다음에 단백질을 예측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상상을 한 거죠. 우리가 이제 그 디엔에이를 보고 단백질이 생긴, 아, 단백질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이제 예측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이라는 놈은 아미노산이 몇백 개로 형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미노산이 몇백 개가 서로 화학적인 결합을 해서 입체적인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아미노산의 개수가, 종류가 스무 개예요. 아, 잠깐 좀 보시면 약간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아미노산의 그 구조를 잠시 보시죠. 그러면 맨 오른쪽 위를 보시면 탄소가 있고 위에 수소가 하나 달려 있고 왼쪽에 엔에이치 쓰리 아미노기가 붙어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카르복실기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모든 아미노산 종류가 똑같이 공유를 하는데 밑에 있는 R그룹이 스무 종류가 전부 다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극성하고 비극성, 그러니까 물에, 물을 좋아하느냐 물을 싫어하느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갖고 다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어, 자석이 있는데 성질이 모두 다 다른 자석들이 한 오백 개가 연결이 돼 있다라고 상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삼 차원으로 뭉쳐질 때 어떻게 뭉쳐지는가를 그거를 밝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밝힐 수 없고, 어, 세계의 난제다라고 이제 과학자들이 생각을 했던 거죠.